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마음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꿈씨앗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구월의 암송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내 맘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그 사랑 친구에게 콩닥콩닥 나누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내 맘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그 사랑 친구에게 콩닥콩닥 나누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사랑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첨벙첨벙 발 굴러요. 첨벙첨벙. 사랑이 무릎까지 차오르면 번쩍번쩍 손들어요. 반짝반짝. 무릎 치고 손뼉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사랑이 허리까지 차오르면 실룩실룩 흔들어요. 실룩실룩. 사랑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허푸허푸 수영해요. 허푸허푸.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사랑합니다. 하나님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지내며 하나님 마음에 쏙 들지 못한 것들이 있을 때에 기억나게 하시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다시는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전도사님 통해서 예수님 이야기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잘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마음에서 잘 자라나게 하셔서 우리 주님의 귀한 아들, 딸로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날마다 믿음이 쑥쑥 성장하여 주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꼭, 꼭 약속해. 친구와 약속을 했어요. 나는 그 약속을 꼭꼭 기억하고 잘 지켰어요. 어? 그런데 나와 약속을 한 친구는 이 약속을 기억하지도 않고 지키지도 않네요. 어, 정말 속상해. 혹시 친구들은 이런 적 있나요?
어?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약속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또 있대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만 따라갈게요. 하나님만 믿을게요. 하나님께 약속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꼭꼭 지켜야 되는데 글쎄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지키지도 않았대요. 우리 하나님 마음이 정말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삼십팔 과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하셨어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하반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어요.
예레미야야, 너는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예레미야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저는 두려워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해야 할 말을 다 알려주겠다.
아멘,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시끌벅적 성전 앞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우상에게 절하며 기도했어요. 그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큰 벌을 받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만들어 절했기 때문이에요.
웅성웅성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리가 큰 벌을 받는다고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하지만 예레미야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벨론이 우리나라를 빼앗아 갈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절레절레 도리도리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말도 안 돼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하나, 둘, 사람들은 가버렸어요. 일 년, 오 년, 십 년. 똑딱, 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레미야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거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다시 약속하셨어요. 그러니 회개하고 하나님만 믿으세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전했어요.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이 듣기 싫었어요. 예레미야에게 버럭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곳에 오지 마세요.
또 그런 소리를 하면은 당장 감옥에 넣을 거예요.
흐흐흐. 예레미야는 너무 속상했어요.
하나님, 답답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를 미워하고 욕하기도 해요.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예레미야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약속을 우리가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어요. 이제 바벨론이 우리나라를 빼앗고 우리는 이곳에서 살 수 없게 될 거예요.
예레미야는 더 힘있게 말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예요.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회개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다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사랑하세요. 우리가 잘못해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꼭꼭 기억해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꼭꼭 기억해요.
친구들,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바다가 얼마나 깊은지, 땅은 또 얼마나 깊은지, 우주는 얼마나 넓은지 알고 있나요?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그 높이와 깊이와 넓이를 다 알 수가 없대요. 그런데 이렇게 알 수 없을 만큼, 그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알 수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새로운 약속을 주셨어요. 새 언약, 새 언약을 주셨어요. 어떤 말씀이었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대요. 이 약속은 절대 깨지지 않는 약속이에요. 정말 정말 놀라운 약속이에요. 이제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해야 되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요. 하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따라가고 믿음을 굳게 지키는 꿈씨앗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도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새로운 약속, 새 언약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따라갈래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